기업에서도 백 명의 인원이 있으면 세 명 정도를 의무 고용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분담금을 내지 않게 할 수 있는
사회적 기업의 주주로 참여도 했어. 그 회사로부터 매년 일억에 가까운 제품을 구매해서 직원들에게 나눠주면서 직원들도 아, 우리 사장님 참 달라 보이네 이러는데 알고 보면 그게 금전적으로도 이익이야. 꿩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네. 저희 견학을 많이 오거든요. 다른 지역에서도. 그래서 오면 어 너무 부럽다. 내가 이렇게만 되면 애들 키우고 일할 수 있는데 이 모델을 꿈꿨어요 하는 엄마들이 너무 많았어요.
오리와 비즈니스 여행.
깡이의 여행! 안녕하세요. 오늘도 옷깡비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기대되는 스타트업 한 분을 모셨잖아요. 제가 듣기로는 대구에서 그렇게 유명하다고 한번 모셔.
어, 진짜요? 전국구 아닌가요?
아직은 대구에서 <laughs> 대구에서 유명한 우리 여자 대표님 한 분 모셨습니다.
아.
김소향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네, 저는 대구에서 왔고요. 음. 소셜벤처 맘쓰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소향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세 아이 엄마거든요. 지금 네 살, 여덟 살, 열한 살 세 아이를 키우고 있고, 나도 아이들을 키우면서 좀 기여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겠다.
이쁘겠다.
음. 또 나의 또 경력 단절된 시간도 다시 갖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음. 나의 자리는 어디인가, 나의 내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정말 마을 안에서 좀 지속 가능한 일자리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면서 맘쓰랩을 창업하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엄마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일, 뭐 이런 비즈니스를 만들게 되었고, 지금은 주력하고 있는 게 이제 발달장애인 친구들과 또 엄마들과 또 시니어분들, 뭐 청년들과 함께하는 마을의 일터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주요하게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정말 학교 앞에, 동네 카페에서 아이들 뭐 간식도 하, 먹고 음. 정말 동네 사랑방처럼 엄마들도 기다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카페는 좀 되게 열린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그 연결되어서 거기서 만난 부모들과 함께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돌봄센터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걸 하고 있죠.
정리를 좀 하면 이러네요.
네.
아, 세 아이의 어머니로서 동네 카페를 운영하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발달 장애인들을 고용해서 아, 돌봄센터도 운영하시고.
네. 네. 대구 저희 정말 집 앞에서 네, 카페와 다 함께 돌봄센터랑 같이 운영하면서 엄마들의 일자리, 뭐 발달장애인 친구들의 일자리 이런 걸 같이 만들어가면서 지역에서 지속 가능하려고 음.
어.
고군분투 중입니다. 저희 그 시작을 한 저희 엄마들의 이제 이 부분을 문, 풀어야 되는 문제였기 아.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아이들을 돌봐줄 사람이 없는데 그래서 엄마들이 경력이 단절되고, 그래서 저희가 제일 필요한 거는 우리가 일을 하고 싶은데 어. 우리가 일을 하려면 누군가 우리 아이들 돌봐줘야 되는데 이 돌봄의 일자리도 사실 우리 엄마들이 이제 할 수 있는 일자리니까 저희가 한 번씩 구인 공고를 내면 지역에 이력서가 백 장씩 들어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대표님이 원래 대구 분이신가요?
네. 둘째 낳고 대구 갔습니다. 네.
그게 뭐 대구로 가신 계기가 있나요?
남편이 <laughs> 남편이 대구로 꼭 가야겠다는.
남편이 직장이 그쪽
네. 네, 직장 고향도 대구였고 음. 저도 사실은 서울에서 거의 한 십오 년 넘게 이제 살다가 지역의 로컬의 삶이 사실 저도 풍요롭고 좀 더 아이들에게도 좋을 거라 생각했어요. 가족분들, 저희 부모님도 계시고 하니까.
경력이 단절되는 거잖아요, 그때부터.
네, 맞습니다. 또 처음 생각은 아, 내가 뭐 전지구상 어디가 남극에 가도 뭐 김밥 할 수 있다 막 이런 생각으로 갔었거든요. 그랬는데 예, 근데 제가 딱 대구 도착하니까 저는 결혼 이주 여성이더라고요.
자신만만했구나.
정말 다른 문화, 다른 나라에 온 것처럼.
아, 남편 따라 남편 고향에 간
네, 네, <laughs> 이주 여성이더라고요.
이게 지역만 바뀌어도 그게 충격이 크군요.
결혼
네, 그래서 되게 제가 호기롭게 갔는데 어, 가보니까 사실 그 현실이 정말 막막했습니다. 제가 뭐 그 면접도 많이 봤거든요. 네, 정말
대구에서.
가셔서.
네, 가서도 뭐 되게 많이 면접 보고 막 지원도 되게 많이 인터뷰도 보고 하면 전부 다 사실 어, 애가 둘이네요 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대구시청에 공무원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런 워킹맘을 이제 제도 안에서 이해해 줄 수 있는 그 체계는 이제 정말 공직밖에 없더라고요. 제가 사회적 경제과에 있었거든요.
아.
예, 그러면서 어, 지역에 있는 협동조합 하시는 분들도 만나고, 그러니까 소셜벤처 하시는 분들도 만나게 되었던 거예요. 그래서 대구가 또 나름 사회적 경제는 되게 발달한 도시거든요.
사회적 경제과에서 실제로 협동조합을 하면서 또는 뭐 지원 정책들을 실행하고 하시면서 보니까 야, 이게 이렇게만 가지고는 지속 가능하지 않겠다라는 생각도 드셨고, 그래도 뭐 개인적으로 보면 그렇게 공무원으로 일하는 게 더 편하고 안전, 안정적일 텐데 자기 사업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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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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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제가 그때 딱 발견한 것이 이제 이런 벤처 캐피탈 그리고 임팩트 펀드 이런 것들이 그때 한창 태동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자금들이 대구로 흘러와서 이분들에게 지원이 되면 정말 대구에 정말 대기업도 없고 산업이 막 큰 부분이 없는데 이런 섹터는 있고 그러면 여기에 뭔가가 지원돼야 되겠다 생각을 하면서 또 호기롭게 시청을 그만두고 음.
음.
네, 네. <laughs> 네, 정말 브이씨 협회에서 하는 신규 인력 양성 과정을 제가 들어갑니다.
음.
네. 그래서 애들을 대구에 놔두고 네, 서울에 와서 사실 이런 브이씨 섹터에서 일을 할 생각을 막 했었는데 결국에는 또 이 아이들과 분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저, 그래서 대구 다시 내려갔습니다.
예.
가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첫 번째 만든 게 뭔가요?
처음에 제가 했던 거는 방송이었어요. 네, 엄마들 방송을 만들었습니다. 팟캐스트로. 네, 그래서 방송 만들어서 엄마들이랑 같이 엄마들의 이야기를 담은, 네, 애 이야기 말고 네, 우리 얘기 해보자. 유튜브를 했어야 되는데 음. 이제 영상을 편집할 만큼의 제가 시간이 없더라고요. 애기가, 애들이 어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 엄마들이 어, 또 만나고 싶다. 그래서 콘서트도 한번 해보고 뭐 근데 엄마들과 아이들 갈 곳이 없네.
음, 음.
또 엄마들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이 온오프라인으로 좀 있어야 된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팟캐스트를 하시다가 엄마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없다는 걸 깨닫고 그래서 만든 게
네. 네. 음식을 파는 공간이고 또 엄마들의 이 삶의 판을 좀 바꾸고 싶다는 야심이 좀 <laughs> 들어있는 이름인데, 그래서 마마플레이트라는 카페도 차리면서 동네, 네.
주 고객은 그러면 동네, 동네 아주머니, 자녀가 있는.
네, 동네 부모들, 네, 아이들 뭐 이렇게 왔고 저희가 그때 배달도 하고, 그러니까 건강한 음식을 저희가 좀 팔려고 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어머니들이고 우리 애들이 먹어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수익성보다는 그냥 아, 몸에, 몸에 좋은 음식만 만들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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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성도 사실 많이 고려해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신뢰를 얻는 게 먼저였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파는 거는 무엇보다도 믿을 수 있고 우리 애들 먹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팔자.
음. 맘스랩이 법인이 만들어지고 이 법인의 첫 번째 사업이 마마플레이트.
네네. 마마플레이트였습니다.
아, 주식회사가 하는 카페네.
네. 네, 맞습니다.
뭐 마들렌부터 시작해서 이 빵류 같은 것들을 만들고 카페에서 만드나요?
네. 네. 네, 카페에서 제조를 했고.
아, 제가 그래서 옛날에 대구에 한번 강연을 간 적이 있는데 그때 마마플레이트에서 만든 도시락이 왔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비건 도시락을 제가 그때 한번 전달드렸습니다.
완전 맛있더라고.
네.
잠깐만, 여기서 내가 또 궁금한 게 또 생겼다.
아, 네네네네.
그래서 마마플레이트를 했어.
<laughs> 네. 네.
하다가 이제 발달 장애인을 고용해서 제품을 생산하는 건 언제 하신가요?
저희가 한 한두 명씩은 계속 고용을 했는데 지금 네네, 카페에서 고용하고 장애아를 둔 엄마들이랑 같이 일을 하니까 이 엄마들은 아이들을 계속 케어를 해야 되잖아요.
카페에 고용하셨구나.
정말 밀착해서 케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단 한두 시간만이라도 아이랑 분리하고 싶은 욕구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근데 우리 아이들이 안전하게 있는다는 전제하에, 그리고 또 성인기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이 친구들은 정말 다 가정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주간보호센터 이런 센터들도 있긴 하지만 그 일할 곳이 없으니까 못 하는데, 어, 이 엄마들도 일을 하고 싶은 욕구가 있으시고 이 아이들 청년들도 일할 곳들이 필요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엄마가 일하는 시간하고 자녀가 일하는 시간은 분리하고 대신 같이 일을 해서 아들이 일할 때는 엄마가 쉬시고.
아.
네.
아, 그러니까 내가 발달 장애 아이를 가진 어머니인데, 아, 내가 그러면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일하고 우리 애는 열두 시부터 두 시까지 일하고, 아, 그래서 서로 떨어져 있으면서도 편안하게 마음을 놓을 수 있는.
네네. 네, 일을 하고 서로. 네. 그래서 어, 같이 일할 좀 방법을 찾아보자. 이거는 그때 한창 사실은 뭐 장애 하나 둔 부모들이 동반자살하거나 뭐 나는 우리 아이들보다 하루 뒤에 어, 뭐 정말 이별하는 게 낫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자꾸 늘어나는 거예요.
음, 맞죠.
그래서 아, 그렇지 않은 방법은 없을까? 좀 같이 함께 또 이제 장애아를 둔 부모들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사실 생계에 너무 어려운 부분들이 많거든요. 직무를 지도하는 지도원이 또 붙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도가 자꾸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기업에서도 백 명의 인원이 있으면 세 명 정도를 의무 고용해야 되는데 저희 같은 기업에 투자하는 것을 분담금을 내지 않게 할 수 있는 제도가 생겼더라고요. 음.
결국에는 그 기업과의 관계가 있어야지 그 기업에게 프로포즈를 했을 때 뭐 저를 신뢰하시고 다시 투자를 해주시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과정을 거의 지금 한 이 년 동안 했습니다.
그 제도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이제 지분투자형 장애인 표준사업장.
근데 저는 사실 그 제도를 처음 들어가지고 그럼 최근에 생긴 제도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 삼 년 전?
생긴 지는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생겼다고 알고 있고 여전히 전국에 사실 많지 않습니다.
네네네. 아.
뭐 이제 열 개가 좀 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런 것들은 이제 기업에서들은 이미 많이 알고 계시나요?
십 대 기업 같은 경우는 자회사형으로 만든다고 하기도 하고 아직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이제 기업들을 계속 만나면서 지속 가능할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모델로 제안을 드리고 이게 정부의 그런 제도들과 함께 연계해서 운영할 수 있으니 함께 손잡아 주시고 운영해 주시는데 마음을 기울여 주십사 하고 계속 제안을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러면 고용을 안 하면 벌금을 얼마나 내나요?
분담금이요. 그래서 조금 비율에 따라 다른데 그 한 명의 인건비만큼 내야 됩니다.
오, 크네요.
네, 높습니다. 네, 꽤 높.
오.
그러면 백 명을, 그러니까 세 명을 고용해야 되면 얼마로 치나요, 그럼?
네. 뭐 한 이천사백 기준으로 친다고 하면 그 연봉에 네, 해당하는 것을 내야 됩니다.
칠천이백만 원.
그래서 저희가 월별로 계산해서 누계한 다음에 차년도 이제 삼월에 이것을 벌금을 내려, 내니, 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 사실 시월, 십일월, 십이월 저 이때가 사실 저희가 지금 오픈되어 있는, 네, 지금 열려 있습니다. 저희
그렇네요.
아,
룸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시죠.
네.
이렇게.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중소기업 기준을 이백 명 정도라고 하니까 이백 명이면 여섯 명을 고용해야 되는데 분담금을 일억 사천사백만 원을 공단에 내야 되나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 정도. 네, 공단해야 됩니다.
공단에 내면 공단을 그걸 활용해서 이런 다른 사업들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실제로는 그냥 안 하고 대부분 회사들이 그냥 분담금 일억 사천사백을 내겠네요.
네, 지원도 하고. 맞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이 제안하는 대안은 뭔가요?
저희는 그 기업에서 이제 매년 내시는 분담금만큼의 비율을 이제 보증금 형식으로 저희 회사에 투자를 해주시고요.
기업을 위해서. 투자를 그러면 맘스랩의 주주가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이게 자체가 굉장히 사회적 기여에 공헌하는 거네요.
네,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매년 사실 이 분담금은 발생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매년 내시는 것에 어, 일정 부분을 저희랑 매출 기여.
그렇죠, 그렇죠. 얼마를 내나요? 예를 들면 뭐 첫 해에는 내가 일억의 투자금을 내고 그 다음에 최소로 치면 팔천만 원에 구매를 하면 되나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맘스랩으로부터. 두 번째 해부터는 약 팔천만 원의 그런, 그러니까 팔천만 원에 구매만 하면 원래 일억 사천사백만 원을 내던 것들이 육천사백만 원이 주네요.
네, 하고 제품도 생기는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제품을 받게 되시는 거죠.
그러니까 원하는 제품을 지금은 대표적으로는 이런 마들렌이나 이런 것들을 구매해서 직원들에게 선물로 주거나 이러면 실제로는 충분한 효과가 있네요.
네. 네, 뭐 간식류나 이런 것들 다과 박스. 네.
이렇게 함으로써 그 기업의 이미지도 굉장히 좋아지겠네요. 사회적 기업의 주주로 참여도 했어.
네.
그리고 그 회사로부터 매년 거의 일억에 가까운 제품을 구매해서 직원들에게 나눠주면서, 아, 이 사회적 기업에서 우리가 구매해서 나눠주는 거야. 그러면 직원들도 아, 우리 사장님 참 달라 보이네 이러는데 알고 보면 그게 금전적으로도 이익이야.
네.
그럼 이거는 보통 우리가 이런 표현을 꼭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뭐 이런 이런 건데 뭐 이게 수요가 엄청나겠는데요.
네. 일거양득. 네. 그래서 이런 제도가 언제 만들어졌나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예, 사실은 신뢰가 중요하고, 예, 저희 기업이 어떻게 지금
어, 인간이 되셨는데.
맞아요.
하고 있고 또 해야 되는 부분들을 설득시켜야 되는 것들이 지금 저에게는 되게 중요한 미션이기도 합니다. 네. 배달하는 그 스타트업에서 어, 이제 저희 되게 주목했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 매출이나 이걸 보고 이 retention이 너무 높은 거예요. 이상할 만큼 높다 해서 거기 데이터 팀이 사실 저희 회사에 와서 봤어요.
네.
여기는 도대체 어떤 동네 카페인데 왜 이렇게 많냐 그랬더니 어, 주말 아침에도 주문이 있고 평일에는 세네 번의 방문이 있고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저희 광고도 찍었습니다. 엄마들이 사실은 저희 모델을 하고 싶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 엄마들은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내가 사는 그 마을 안에서의 일자리를 좀 안전한 장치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쨌든 장애인을 고용하는 이슈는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보면 해결해야 되고 누군가는 그렇게 손을 내밀어서 먼저 했다는 것에 대해서 박수 받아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또 한편에서는 장애인을 고용함으로써 안 좋은 사례들, 그 나쁜 분들이 또 많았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언론에는 그런 부분들만 화두가 되다 보니까 그에 대한 인식 개선, 그러니까는 좋은 기업들이 만들어져서 이런 인식도 바뀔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래서 나오셨잖아요. 아, 저는 이게 대표님 말씀을 듣고, 야, 그 이런 회사는 정말 scale-up이 되면 좋겠다. 삼천 명 정도를 고용할 수 있으면 삼천억에 가까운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걸 텐데 그렇게 확장 가능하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까 제가 여쭤보니까 그러면 지분 투자형이라는 게 지분에 비례해서 사람을 고용할 수 있어서 하고 싶어하는 경력 단절 여성이나 또 능력 있는 분들이 많은데 그분들을 위한 아카데미를 만드셔도 좋겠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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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막 연락을 주시고 막 찾아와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한데 감히 제가 이것을 하시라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 거예요.
네.
네.
힘드니까.
네, 너무 힘들고 지금 저도 이게 체제, 체계가 안 만들어져 있는데 이걸 정말 이렇게 끌고 가는 상황이었는데 이게 좀 만들어지면 그, 어, 의지가 있고 정말 그런 마음이 있는 분들이 모이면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단 한 명이 아니라 대표님처럼 동네에 여러 그런 어머님들이 계시면 서너 분 모이셔서 처음에는 네.
네. 네.
대표님한테 나 우리는 정말 결심도 굳고 진짜 할게요. 그러면 전수해 주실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한 단위는 삼십 명을 고용하고 하지만 앞으로 사실 맘쓰랩은 엄마들과 정말 이 모델을 좀 accelerating도 하고, 네, 정말 이게 제대로 체계를 만들어서 네,
Accelerating 전문가.
아닙니다.
필요합니다. 네.
아, 강프로님이 하실 일 있네.
마음이 움직이고 있다니까요.
음.
네.
야, 근데 굉장히 그 이상적인 커뮤니티다. 왜냐하면 카페가 있고 사실은 그 동네에 일하고자 하는 여성이 있고 그 자녀가 있어.
네.
근데 이 카페에 와서 편하게 안전한 먹거리를 통해서 또 안전한 공간에서 사실은 좀 릴렉스하고 스트레스를 풀면서도 거기에 고용해 있는 사람들은 또 발달 장애인들이 있고 또 이분들이 제품도 만들어서 여기에 카페에서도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주문이 들어오면 대량으로 또 판매도 나오고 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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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납품도 하고. 어, 저희가 가장 중요한 거는 고객들도 당연히 너무너무 중요한데 이 발달장애 친구들하고 일하는 저희 기업의 문화가 사실은 잘 세팅되는 네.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 맘스랩에 엄마들이 왔을 때 어, 아이가 아픈데 엄마들은 제 그런 거 핑계 대고 싶지 않거든요. 하지만 이거 어쩔 수 없는 부분이에요. 근데 사실 그런 문화가 정착되어 있는 곳에서 일을 해야 되고, 저희 장애인 친구들도 이전에 다른 기업에 이제 일을 할 때는 다른 기업에서 바보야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문화인 것 같습니다. 저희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저희 회사에 와서 제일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거, 저희 대표님 제가 도와드릴게요라요. 도와주고 싶어요. 막 되게 나 이거 돕고 싶고 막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거든요.
음.
아니, 도와주는 거 아니야. 저기 일하러 오셨습니다. <laughs> 같이 일합시다. 이렇게 하는데도 기여하고 싶어 합니다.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초등학생 아이들 만나잖아요. 어, 지나가는 아이들이 얘기해요. 야, 저기 카페는 장애인들이 일한대. 우리 아이들이 먼저 얘기해요. 이걸 먼저 경험한 아이들이 틀린 거 아니야? 다른 거야. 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음, 맞아, 맞아. 어, 감동적이다.
<laughs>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저는 이 일을 하고 있는 이유예요. 우리 아이들이 그걸 저를 보고 있고, 그리고 우리 마을 아이들이 그렇게 변화하고 있으니까. 네.
지금 주주로 참여하고 있는 기업들이 네. 있죠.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어떤, 얼마나 좋은, 조, 자랑, 어, 제가 볼 때는
아, 네. 정말 자랑스러운 <laughs> 네, 저희 주주님들. 저희 어, 대구에 있는 이제 상장 기업이고 삼보모터스.
삼보모터스. 어, 멋진 기업인데요.
네, 멋지죠. 네, 멋집니다. 그래서 어, 지금 삼보모터스 일 층 사옥에 저희 카페도 만듭니다.
뭐 하는?
네, 그래서 같이 만들고 한 하루에 한 잔 커피는 무조건 먹어라.
오. 아, 대구 가면 삼보모터스 카페에 꼭 가봐야 되겠다.
네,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 깡프로님. 아, 저는 진짜 그 중견 중소기업 대표님들한테 한번 꼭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 벌금 내듯이 내는 분담금 내지 마시고 이런 회사에 지분 투자하시고 매년 아주 좋은 재료로 만든 제품을 구매해서 직원들이나 또는 또 돕고자 하는 다른 곳에 이렇게 선물로 주시면 심지어는 돈도 적게 든대요. <laughs> 돈도 적게 들면서 좋은 일도 하고 기업 이미지도 좋아지고, 뭐 삼보모터스 같으면 사실은 저희처럼 일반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회사는 아니겠지만 저는 뭐 앞으로 자동차 수리하러 갈 때 아, 삼보모터스 제품 있으면 가능하면 그 부품으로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좋은 이미지의 기업들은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실제로 같이 소비하는 고객들이 엄청 늘고 있거든요. 근데 돌봄센터는 또 언제 만드신 거예요?
엄마들의 아이들을 돌봐주고 또 방과 후 이제 하교 했을 때, 그다음 방학 때 이럴 때 이제 아이들이 돌봄이 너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 뭐 직원들과 마을에 있는 부모들하고 같이 사회적 협동조합이라는 비영리 협동조합을 만들어서 지금 보건복지부 사업에서 위탁을 받은 거예요.
아, 위탁 사업을 하시는데, 아, 실제로는 고객들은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그러니까 일, 음, 초등학생들.
네, 하고 있습니다. 네. 초등학생들. 네, 네. 초등학교 저학년들 이제 중심이 되고 체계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저도 일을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요 체계를 만들었고 저희 견학을 많이 오거든요.
실제 음,
다른 지역에서도.
음,
그래서 오면 어, 너무 부럽다. 내가 이렇게만 되면 애들 키우고 일할 수 있는데 돌봄과 일터 이게 연관이 돼야 돼요. 같이.
음.
예. 어.
아, 그러면 상상을 해보면 마마 플레이트가 생기고 카페가 그다음에 멀지 않은 곳에 돌봄센터가 생기고, 이 마마 플레이트에서 카페에서 손님들 그리고 뭐 자녀가 있는 어머님들이 주로 많이 오실 거고, 그 안에서 이제 몇몇 발달 장애인들 일을 하고 계시고, 옆에 작은 사업 공장처럼 작은 제조 시설이 있으면 거기에서는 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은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그래서 뭐 주문하거나 이걸 보내기도 하고 카페에 소비도 하고 뭐 이러면서 또 아까 주주로 참여한 회사에 납품도 하고, 여기 하나의 value chain이 만들어지는 거구나.
네. 네, 네. 제조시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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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런 모델이 전국에 사실 없고, 어, 이 모델을 꿈꿨어요 하는 사실 엄마들이 너무 많았어요.
음,
네, 근데 저희 이제 발달장애인 친구들은 하루에 네 시간 근로합니다. 이제 뭐 사실 건강상의 이유로 더 일하면 피로하기도 하지만, 근데 저희 친구들의 목표는 하나예요.
음,
여섯 시간, 여덟 시간 일하고 싶어요. 결혼도 하고 싶고 데이트도 하고 아이도 낳고 싶고 우리 친구들의 목표도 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지속 가능하도록, 예, 맘쓰랩은 계속 그런, 그런 일들을 더 성장시켜 나가는 일들을 하고 싶습니다.
아, 맞아요.
어, 매출도 많이 내고 싶습니다. 네, 하지만 그 매출에서의 이익금을 우리 친구들과 같이 나누고 함께 할 수 있는 모델일 때 저희가 완벽한 모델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좋은 사업이고 너무 필요한 사업인 거는 정말 저희도 공감하잖아요. 근데 그 어떻게 보면 총대를 메시고 어려운 길을 가고 계신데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다 보니까 창업에 약간 후회라든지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 <laughs> 네. 정신을 차려보니, 네, 뭐 다 임대계약도 돼 있고, 뭐 빚도 내져 있고, 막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었을까라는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닙니다.
음,
네, 근데 이 일이 내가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주어졌다고 생각하고요.
음,
네, 결국에는 이걸 잘 완수해 나가는 게 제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제품을 구매하는 기업 입장에서 어떤 제품이 있나요?
네, 네.
가장 대표 메뉴가 마마 업박스예요. 저희 마마 플레이트잖아요. 또 엄마들에게 선물하는 제품이 지금 저희가 제일 많이 팔리거든요. 근데 그 중에가 스콘이랑 마들렌이에요. 그래서 음. 왜 하고 많은 빵 중에 스콘이랑 마들렌이야? 발달장애인 친구들이 이렇게 조작 능력이 뛰어나진 않아요. 하지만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잘 만듭니다. 음. 좋은 재료와 레시피로 동그라미, 세모, 네모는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틀에 부으면 나오는 제품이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인 거예요.
어, 재료도 굉장히 좋은 걸 쓸 거잖아요.
네, 건강한 재료로 쓰고 보존제랑 이렇게 넣지 않고 사실 만들어서 저희가 유통기한이 뭐 길진 않습니다.
뭐 백억 매출하고 천억 매출하고 어, 천명 고용하고 뭐 이러면 사회적으로 가치는 진짜 수천억에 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건 사회적으로 다 부담해야 되는 일들인데 그걸 지속 가능하게 심지어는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사업으로 연계했다는 게 이게 일단 그런 막대한 재원들을 언제까지 이게 세금과 재원으로 다 하겠어요. 네. 우리 또 우리 깡프로님 피날레 또 질문 및 뭐 코멘트 한번 하십시오.
맘쓰랩에 이제 현재는 들었고 어쨌든 맘쓰랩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맘쓰랩 혼자서는 안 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맘쓰랩이 해나가실 일과 아니면 다른 분들의 뭐 도움이나 노력이 필요한 부분 그런 것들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이제 어떤 곳인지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 또 어, 저는 우선 많이 알려야 되고, 또 어, 연락도 많이 주시면 제가 소개도 많, 설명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그 대표님 맘쓰랩에 투자도 하고 싶고 또 이런 제품을 구매도 하고 싶은 기업인들 또 일반인들 있잖아요.
네. 네.
어디로 연락하면 되나요? 홈페이지가 있나요?
뭐, 네네, 맘쓰랩이라고 이제 치시면 홈페이지도 있고요.
그래요. 아, 오늘 너무 참 의미 있는 시간이라서 오랜만에 참 이게 마음 뭉클한 시간이었네요.
네. 네. 네.
음. 네.
정말 따뜻하고 어찌 보면 사회에서 해야 될 일을 손수 나서서 해주시는 대표님을 만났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개인...
그럼 오늘 체크인은 어떻게 되죠?
아, 너무 성공적이었습니다. 오늘도 체크인 성공!
성공!